어, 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자, 개구리부터 얘기를 시작해 보면요. 음. 아, 모 기자가 그때 제가 일본에 있을 때인데 모 기자가 공연을 보고 어, 국립극단 그, 어, 측에 찾아가서 어, 너무 잘 봤다. 대본 좀 달라 그랬더니 그때 국립극장에서 준, 국립극단에서 준 대본은 연습용 대본이었어요. 어, 어쨌든 그리고 어, 저랑 이제 통화를 했는데 뭔가 어, 찝찝해가지고 어, 이거 연극이니까 어, 연극으로 봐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해서 그냥 어, 그랬는데 음, 어, 계속 일본에 있었죠, 전. 어, 기사가 나온 걸 누가 보여주는데 상당히 사실하고 어, 다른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 그 작품의 완성도가 저는 그렇게 뭐 뛰어나다고 보지는 않지만 어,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이야기했으면 모르겠는데 전혀 어, 보통 연극 관계자나 이렇게 연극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이 어, 다룰 만한 내용이 아닌 되게 좀, 어, 좀 뭐랄까요? 그 이렇게 사석에서, 예, 사석에서 이렇게 논할 만한 정도를 기사로 썼어요. 그 뒤에 뭐 작년에 같은 경우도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개구리 때문이라고 하는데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어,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더 심하게 그, 어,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 어, 그래서 뭐, 어, 그 제가 이, 이 봄에 공연하는데 어, 내년 봄이죠. 아, 올 봄이죠. 올 봄인데 어, 빨리 어, 봄이 와야 되겠죠. 네, 이상입니다. 알기로는 그, 어, 어버이 뭐, 예, 그분들이 뭐 이렇게 뭐 무슨 협박도 하고 뭐 극장 어떻게 하겠다 뭐도 하고 막 그랬던 걸로 알고 있고, 그, 그러니까 그 개구리란 연극은 뭐 연극 평론가나 일반 뭐 관심 있는 분들한테 아, 그냥 저런 연극이 있었구나 정도지 그게 무슨 뭐 대단한 반향을 일으키는 연극도 아니고 뭐 아주 풍자가 새롭거나, 어, 아주 누군가 그 연극을 보면 아주 막 분노할 만한 것도 아니죠.
연합, 어버이연합에서 늘려보고.
원래 텍스트가 그래요. 그 아리스토파네스의 텍스트조차 그렇고, 어, 그런데 뭐, 그렇게 쓰셔서 그 일로 뭐 자꾸 회자되는데, 어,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잘 만든 연극도 아니고 그냥, 어, 고전을, 어, 음, 좀, 어, 어, 뭐랄까 좀 아주 지루한 고전이죠. 그 계속 그 선, 선문답 같은 주고받는 이야기의 고전을 저는 좀 쉽게, 아, 저게 저런 이야기구나 정도의, 어, 좀, 아, 아리스토파네스가 저런 희곡을 썼구나로 보는, 그냥 제 나름대로는 아, 청소년들도 희랍 비극을 이렇게 만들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구나 정도의 그 좀 담백하고, 어, 약간 유쾌하게 만든 연극 정도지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작품이 아닌데, 어, 계속 거기서 이야기가 진행돼서 진행돼서 뭐 어쨌든 오늘까지 왔는데, 어, 그런, 그런 책이 있었죠. 그 아마 쥐스킨트인가 뭐 그 깊이에 관하여인가를 어떤 그 예술가한테 어떤 평론가가 여쭤보니까, 어, 계속 깊이에 대해서 고민하다 결국 그 예술가는 뭐 파멸로 이르렀다는 것 정도로 기억나는데, 음, 뭐, 음, 예, 예, 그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추가로 여쭤볼게요.
네.
근데 이제 또 사람들이 약간 선입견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계속 그 개구리 이후에 또 선생님 작년에 공연하신 것들 이렇게 봤으면 점점 점점 더 이렇게 어떤 작품이 더 풍자적으로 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내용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기에 대해서는?
그거는 사실, 어, 저를 잘 몰라서 그래요. 그 저는, 어, 더, 더 강렬하고 더 직접적인 작품들을, 어, 예전에 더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별로 이렇게, 어, 제게 관심이 없었거나, 어, 제가 아직 그, 음, 좀, 어, 연극적으로, 어, 미성숙해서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가령, 어, 뭐 극장에서, 어, 뭐 방염 처리도 안 된 상태에서 온몸에 불을 붙이고 분신하는 연극도 해봤고요. 어, 그때가 아마 강경대 학생이 죽었을 때인데, 음, 어, 뭐, 어, 그 뭐랄까? 그러니까 제가 어느 날 이렇게 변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제 안에 그, 음, 글을 쓰거나 연극을 만들 때 이제 다양한 어떤 것들이 있잖아요. 그 어떨 때는 어떤 감수성이 발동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아, 이런 얘기를 해볼까 이런 것도 있고, 또 뭐 청소년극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뭐 그러고, 어, 그랬을 뿐이지, 어, 요새 와서 최근에 무슨 어떤 사회적인 뭐, 어, 어, 풍자나 발언이 뭐 도가, 어, 점점 뭐 진해진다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네.